오늘 말씀은 사도행전에 있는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성경 209면에 있습니다. 신약 성경 209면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5절에 있는 말씀을 저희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함께 읽겠습니다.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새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아멘. 앞뒤좌우로 인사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에스더 강해를 한 주 쉬고 저희가 사도행전에 있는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 이후에 초대교회가 생겨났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라는 것은 건물도 아니고 어떤 조직과 세력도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라는 것은 예수님이 머리가 되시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그 지체가 되어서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고 성도들끼리의 거룩한 교제가 있는 굉장히 영적인 은혜의 관계를 성경은 교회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어쨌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있기 때문에 우리가 눈에 보기에 어떤 조직의 규모를 가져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함께 모여서 있고 조직을 이루었기 때문에 그에 합당하는 규칙들을 말씀에 근거하여 세워 놓아야 됩니다. 교회가 어떤 조직의 모양을 가졌다라고 이야기할 때 성경의 많은 예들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예를 들면 구약 성경의 이스라엘 지파가 12개의 지파로 나누어진 일도 우리가 볼 수 있고, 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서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중에 70명의 장로들을 세워서 모세와 함께 이스라엘을 잘 통치해라 라고 이렇게 명령해 내린 사건들도 있고, 각 지파의 족장들을 세워서 그 지파를 어떻게 운영하였는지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신약 성경으로 넘어와서는 예수님께서 12명의 제자들을 선택해서 그 예수님에 따르는 무리의 성격을 제정하셨죠. 그리고 이 신약교회가 사도행전으로 넘어오면 이 교회 조직이라는 것이 조금 더 구체화되고 세분화됩니다. 예를 들면 사도행전 7장 같은 데 보시면 예수님의 제자였던 이 사도들이 말씀 전하는 일과 기도하는 일에 전무하기 위하여 더 노력하기 위하여 7명의 집사님들을 선출하여서 교회 행정을 운영을 맡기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사도들이 어디를 가서든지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는 데마다 그 교회의 지도자들과 리더들을 세워서 교회를 지키게 했습니다. 이런 장면들을 가지고 혹은 어떤 분들은 하나님의 교회가 너무 세속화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딴지를 걸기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교회가 세속화된다는 의미가 아니라 어쨌거나 하나님께서 교회라는 무리를 이 세상 위에 인간의 역사 안에 두셨기 때문에 이 교회가 세상에 있는 가치관, 세상에 있는 법으로부터 구분되어지고 구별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어떤 모양들을 우리가 갖는 겁니다. 이런 것 없이 마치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응답을 받았다고 하여서 내일 뭐 어디 가서 교회를 마구마구 차려버리면 그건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단이 생겨나는 겁니다. 오늘의 본문, 우리가 사도행전을 읽은 본문은 이런 맥락 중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안디옥이라는 교회가 바나바와 사울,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이라고 하죠. 이 바나바와 사도 바울을 복음 전하는 자, 요즘으로 말하면 굳이 말하면 목사로 세우는 장면입니다. 한 교회가 목회자를 세울 때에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방법이 아니라면 그러면 성경이 어떻게 우리에게 목회자들을 세우라고 말씀하고 있는가를 볼 수 있는 오늘 성경의 본문인 겁니다. 에스더 강의를 쉬고 오늘 이런 말씀을 나누는 이유는 이제 분명하죠. 오늘 예배 후에 공동의회가 있습니다. 오늘 안건이 그 담임 목사의 연임에 대한 안건인데, 하나님의 목회자를 세우는 일을 어떻게 우리가 말씀에 근거하여 성경대로 할 수 있는가를 본문을 추적하고 성경을 추적하여서 이러한 내용들을 통해서 우리 네이퍼빌 열린교회는 성경에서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고 올바르게 사역자를 세우고 목회자를 세우고자 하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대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안디옥 교회가 나오는데 이 안디옥 교회가 언제 시작했는가를 생각하면 사도행전 11장 19절 이후부터 시작하는 것이 안디옥 교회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스데반 집사님의 일로 예루살렘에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이 흩어졌습니다. 어디까지 흩어졌냐면 그 예루살렘과 온 유대를 거쳐서 사마리아를 거쳐서 이 안디옥이란 지방까지 그분들이 흩어진 겁니다. 예루살렘에서 안디옥까지의 거리가 약 400마일 이상 정도 됩니다. 그런 거 보면 굉장히 멀리까지 흩어진 거죠. 그렇게 멀리 흩어져서 흩어진 분들이 복음을 전했는데 안디옥은 사실은 이방 지역이죠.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이 예루살렘에 있는 남아있는 사도들과 교회들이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 함께 모이기 시작했다라는 말을 듣고 굉장히 의아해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가 이방인들에게까지 전해질 수 있느냐를 생각하여서 이 예루살렘 교회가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을 이제 이 안디옥으로 보냅니다. 이 바나바가 갈 때 혼자만 간 게 아니고 누구와 함께 가냐면 그와 동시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사울, 오늘 나오는 사도 바울이라는 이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사건이 이제 그 사이에 일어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다소라는 지방에 가서 거하고 있는데 이 바나바가 다소에 가서 이 사울, 사도 바울을 데리고 함께 안디옥으로 갑니다. 그 안디옥에 가서 이 바나바와 이 사울, 바울이 이분이 거기서 가르치고 성경을 교육하고 해서 세운 교회가 안디옥 교회입니다. 이 안디옥 교회는 오늘 본문 1절에 여러분들이 보는 바와 같이 인종, 신분, 자격 이런 것들을 넘어서 아주 아름답게 교회가 세워지고 있는 그런 교회 중에 하나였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장에 우리가 잘 알듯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응답을 주셨죠. 사도행전이 1장부터 12장까지 그렇게 오순절 성령 사건이 경험한 이후에 사도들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에 복음을 전하고 교회가 세우죠. 그 다음에 스데반 집사님의 일로 복음이 어디까지 전해졌냐면 사마리아를 넘어서 안디옥 지방까지 이제 이르게 된 겁니다. 그 이후에 그 안디옥 소아시아까지 지방 간 다음에 사실 이런 것들은 사도행전 1장부터 12장까지의 내용이고 그 다음에 13장부터의 내용이 뭐냐면 땅끝, 그러니까 사도행전 1장 8장에 있는 사마리아를 넘어서 이제 땅끝까지 복음을 가야 되는데 증거돼야 되는데 13장부터는 사도행전 우리가 2년 전인가요? 사도행전을 가지고 성경 퀴즈 대회를 했었죠. 다 잊어먹었으리라 물론 생각합니다만 13장부터는 이제는 안디옥 교회와 사도 바울 선생님이 등장합니다. 13장 이후에는 예루살렘 교회와 베드로라는 말이 성경에 등장하지 않아요. 15장에 가면은 예루살렘 회의할 때 베드로라는 이름이 한 번 더 등장하긴 하지만 베드로가 어디 가서 전도했다 이런 말이 나오지 않고 이제는 사도 바울 선생님의 일로 안디옥 교회와 이제 사도 바울 선생님이 땅끝의 일을 이제 13장부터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그 땅끝까지 전해지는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께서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안디옥 교회에 명령하여서 바나바와 사울, 우리가 아는 바울이라는 분을 목회자로 세운다라는 내용이 우리가 오늘 본문 읽었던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13장 2절과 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오늘 본문에 있는 내용을 여기저기 우리가 살펴봐서 확인할 것이 있지만 오늘은 그것들을 다 보지 않고 한 교회가 목회자를 세우고 리더를 세울 때에 어떠한 모습을 가져야 하는가를 중점적으로 해서 오늘 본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될 내용은 뭐냐면 바나바와 사울을 부르신 분은 하나님이란 뜻이고 그들을 안수하여 보낸 자들이 누군가라고 할 때는 그 일은 교회의 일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교회라는 것은 성도님들 한 개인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사도신경할 때 고백하는 것이 뭡니까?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을 고백하지요. 여기서 말하는 성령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성도들의 교제가 있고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있는 거룩한 공회라는 것을 교회라고 합니다. 성경에서는 그런 분들, 교회 전체를 말하는데 2절에 하나님께서 안디옥 교회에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바나바와 사울을 내가 불렀으니 너희는 그들을 따로 세워라. 그랬더니 그들이 안디옥 교회가 금식하고 기도하여 안수하여 보내니라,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설교 준비를 하면서 마음 한쪽 구석에 걸리는 게 뭐냐면, 이 설교를 들으면 분명히 성도님들이 신목사 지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닌가 <laughs> 그런 마음이 들까 봐 그런 생각들을 모두 내려놓고 성경에 있는 이야기 하는 겁니다. 저도 한 개인으로 돌아가서 성경에 있는 교회와 목회자가 어떻게 세워지는지의 일을 나누는 겁니다. 목회자라는 것은, 이런 목사라는 자리는 하나님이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을 시켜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들입니다. 그게 성경에 나오는 목회자들이란 뜻입니다. 그럼 교회에서 다른 일로 섬기는 자들, 예를 들면 우리 교회의 자랑, 성가대. 성가대는 뭐 하나님이 부르시지 않고 사람이 불렀느냐? 그렇지 않죠. 하나님이 부른 거죠. 남선교회, 여선교회 또는 직분자분들, 이런 분들은 뭐 하나님이 안 부르고 사람이 불렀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부른 거죠. 하나님이 세우셔서 봉사를 하고 한 성도로서 교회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목사라고 할 때는, 목회자라고 할 때에는 그 기능과 직무에 있어서 말씀을 공부하고 말씀을 증거하고 기도하는 자리로 불렀다는 의미에서 그 직무가 다른 겁니다. 그 기능이 다르다는 겁니다.
바나바와 사울이 앞으로 복음을 전하는 자로 안디옥 교회가 임명하는 것처럼 오늘날 목사, 목회자들은 누구인가라고 하면은 말씀을 연구하고 분별하여 교회라는 것이 사람의 뜻 위에 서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 있을 수 있도록 그 일의 책임을 가진 자가 목사들이라는 것이요. 교회는, 오해 없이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목사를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목사를 지킨다는 의미는 목사를 무조건 추종하고 따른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목사를 지킨다는 의미는 말씀을 지킨다는 의미입니다. 말씀이 무너지면 우리 다음 세대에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줄 말씀 위에 선 교회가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지켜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목사를 지켜내야 됩니다. 저를 보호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말씀을 지켜내야 돼요. 그러면 목사라는 직분, 목회자들은 다른 성도님들보다 더 높은 자리인가? 라고 말하면 그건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제가 오래전에 여러분들과 나눴던 기억이 나는데, 제가 혹시 그 목사라는 신분 때문에 제 목에 힘이 들어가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보이신다면 어느 날 느닷없이 제 뒤에 오셔서 각목으로 제 뒤를 후려쳐야 됩니다. 그게 저를 살리는 길이고 여러분들을 살리는 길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한쪽 눈을 빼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낫다, 한쪽 팔을 자르고 한쪽 다리를 잘라서 천국에 들어가는 게 낫다라는 그 말이 저에게는 모가지가 부러지고 천국에 가는 게 낫다라는 <laughs> 의미로 저한테 다가옵니다. 그렇게 교회를 보호하시고 세우셔야 돼요. 목사 역시 그저 한 성도에 불과합니다. 그저 심혁태라는 사람이 거룩한 게 아니라 말씀을 맡은 자리가 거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목회자라는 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라고 명령해 주셨을 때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저는 잘 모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다만 확실한 것은 뭐냐면 바나바나 사울, 사도 바울 이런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지식이 있거나 또 잘나거나 다른 사람들보다 더 하나님께서 선택하시면 복음을 잘 전할 것 같아서 선택된 것이 아니라는 것은 확실합니다. 혹은 말할 수 있죠. 사도 바울이 그 당시 유대인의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잘 배워서 굉장한 수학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을 선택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잘 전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택하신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바울은 한 번도 자기가 가진 그런 지식과 업적에 대해서 자랑한 것이 없습니다. 바울은 늘 뭘 자랑하고 살았을까요? 나는 죄인 중에 괴수였습니다.
나는 교인들, 성도들을 잡아다가 죽이고 잡아다가 감옥에 쳐넣은 일밖에 아는 못나고 못난 중이고 만삭되지 못해서 태어난 그런 못난 놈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이 나를 택해줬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바울의 고백이었습니다. 저도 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 개인적인 생각을 따져보면 저도 그렇게 잘난 게 없습니다. 저 또 쓸데없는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laughs> 생각을 마시고, 저는 어렸을 때 굉장히 약했습니다. 저희 어머님 여기 계셔가지고 제가 이 거짓말을 못하는 게 흠이 됐어요. 몇 개월 동안에. <laughs> 어렸을 때 제가 어느 정도 못났냐면 공부를 무지 안 했죠. 학교 갔다 와서 집에 오면 숙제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저희 어머님 말씀에 의하면 숙제 제일 위에 이름 심혁태 세자 쓰고 팔이 아프다고 좀 쉬었다 하겠다고 <laughs> 밖에 나가서 놀다 왔다고 <laughs> 그런 전설이 흘러내려. 몸이 워낙 비실비실해서 동네 형들한테 맨날 혼나고 구박받아가지고 집에 울고 들어오면 누님이 가서 동네 형들을 다 때려줬다는 뭐 그런 <laughs> 이야기를. 저는 왜 이 찬송가의 가사처럼 왜 내게 굳센 믿음과 성령 주셔서 주님의 일을 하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그게 제 신앙 고백입니다. 잘나서 목사 되는 사람이 없다 이 말입니다. 잘나지 않은, 어디 가서 자랑할 것이 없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목회자로 세우는 이 일을, 안수하여 보내는 일을 누가 시켰냐면 거룩한 공회인 교회에게 이 일을 맡겼어요. 오늘 보면 사도행전 13장 3절과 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에 금식하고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목사가 세워질 때 한 개인이 느닷없이 어느 날 하나님께서 나를 목사로 불러주셨으니까 내가 목사 노릇을 좀 해야 되겠어 라고 해서 목사가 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면 큰일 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바나바와 사울을 택하신 이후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안디옥 교회에게 바나바와 사울을 택하여 따로 세워라 라고 말씀하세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이 명령, 내가 택하였으니 따로 세워라, 구분시켜라, 이 일을 하나님께서 바나바와 사울, 바울에게 당사자들에게 직접 얘기하지 않습니다. 누구에게 이야기하냐면 교회에 대해 얘기해요. 교회. 거룩한 공회인 교회에다 두고 그들을 따로 분리시켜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 뜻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한 개인을 불러서 목회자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를 때에 하나님은 그에게 얘기해서 부르심의 은혜를 줄 수는 있겠지만 그 일은 반드시 교회가 해야 된다는 거죠. 교회.
그러면 교회라는 이 성도님들은 그 사람들 따로 구분시켜놔서 이것이 참다웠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 맞느냐 아니냐를 고민해야 됩니다. 숙고해야 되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계시와 인도하심을 받아서 이 사람을 참으로 목사로 세워야 되느냐, 아니면 이게 사단 마귀의 계략으로 우리가 다 속고 넘어가고 있느냐를 충분히 기도함으로 결정해야 돼요. 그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 금식하여 기도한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하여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은혜로 누군가가 세워져야 돼요. 그게 한 사람을 목사로 부른다는 말씀이에요. 오늘 저희가 그 공동회의 때 연임권에 대해서 투표를 하는데 한 달 전부터 광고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광고 드린 이유는 여러분들이 전체 교회로서 기도하고 숙고하시라고, 그래서 결정하시라고 광고를 드린 겁니다. 기도하셨으리라 믿습니다. 이 문제를 위해서 하나님께 물었던 그런 여러분들 일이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오늘 보면 3절과 4절에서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될 것들이 거기 있어요. 뭐냐면 3절에 여러분들이 보시면 교회가 두 사람을 안수하여 보냈다라고 거기 기록하고, 4절에도 두 사람이 성령 하나님의 성령님의 보내심을 받았다라고 거기 나온단 말이죠. 교회도 안수하여 보냈고 4절에는 성령 하나님도 그들을 보냈다라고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게 이제 좀 어려운 말로 이 헬라어 원문에 보면 3절에 나오는 교회가 보냈다 이 말하고 4절에 성령 하나님이 보냈다 하고 단어가 달라요. 뜻이 다르단 말이죠. 3절에 나오는 교회가 안수하여 보냈다라고 할, 여기에 보냈다는 아폴루오라는 말이에요. 아폴루오. 영어로 하면 무슨 뜻이냐면 to send out. 그러니까 그게 아니에요. Let them go 했다는 뜻이에요. Leave, release 했다는 뜻이에요. Let them go. 손에서 놨다. 굳이 우리말로 표현하자면 교회가 교회의 손에서 그들을 놔줬다라는 뜻이에요. 이 4절에 성령 하나님이 보냈다라고 이야기할 때 이 보냈다라는 뜻은 ἐκπέμπω라는 말이에요. 헬라어로. 이게 to send out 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한국말로는 이놈도 보내고 저놈도 보내고 다 보내는 거잖아요. 그러나 성경을 기록할 때는 그 의미를 달리 기록하고 있어요. 그럼 무슨 말인가 하니 여러분? 교회가 목회자를 세울 때는 하나님의 택하심이 분명히 먼저 있습니다. 그 택하심이 있다면 모든 거룩한 성도님들은 기도로서 확증하고 안수하여 그들을 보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안수하여 목사를 세우고 보냈다면 그 이후로부터는 그 목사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하여 그 마땅한 자리를 걸어갈 수 있도록, 목사의 직무를 다 할 수 있도록 교회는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그 교회 안에 하도 이상한 신자들이 많아서 혼자 기도하고 혼자 목사 되는 이상한 사람들도 많고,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안수하여 목사를 시켰으니 그 목사를 좌지우지하려고 하는 교회가 있죠. 이건 성경에 근거하면 모두 다 못난 짓입니다. 그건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게 성경에 반하는 행동들입니다. 교회는 오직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목사가 말씀과 기도에 창념할 수 있도록, 그 직무를 다 할 수 있도록 권위를 줘야 되는 겁니다. 이 권위주의가 아니라 그런 일을 할 수 있도록 내어드려야 되는 거예요. 교회는, 목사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사랑과 긍휼로 하나님의 성도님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늘 하나님께 의지하여 목회를 해야 됩니다. 거기에 목이 뻣뻣해지신다거나 아니면 어떠한 조직의 대장인 것처럼 행동해서는 당장 번개 맞아 죽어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길이죠. 저희가 지금까지 살펴봤던 이런 과정들이 여러분, 초대교회가 어떻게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목사를 세우는 이런 과정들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부르심, 교회의 금식과 거룩한 성도님들의 결정, 그 다음에 결정된 이후에는 그 목사들을 하나님의 손에 놔드려야 되고, 그 목사들은 하나님께 의지하여 은혜와 긍휼로 교회를, 복음을 전해야 되고 기도해야 되는 신실한 자리, 이것들이 성경이 말하는 목사를 세우는 원리들입니다. 그러면 목사는, 목회자는 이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어떻게 정당하게 목회를 해야 되는가? 그리고 거룩한 교회는 그렇게 목사를 세워놓은 이후에 어떻게 정당하게 교회를 세워나가야 되는가는 다음 주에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에게는 아주 굉장히 중요한 미팅을 합니다. 예배 후에 담임 목사를 연임하는 문제로 이제 회의를 합니다. 목사를 세운다는 것은 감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업, 하나님의 일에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동참을 하는 굉장히 신령하고 영적인 일입니다. 영적인 일이라 했을 때 무슨 다른 걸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게 영적이다라는 뜻이에요. 그 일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본문을 살펴봤듯이 목사를 세우는 일, 이것은 하나님께 소명을 받았는지, 하나님 앞에 또 묻고 물어야 되는 분별력이 필요한 일이고, 또 그러한 자들을 따로 세워서 거룩한 공회는 금식하고 기도하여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하는 성도들, 거룩한 교회의 연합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결정된 이후에는 우리들의 교회의, 우리들의 뜻이 아닌 목회자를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려야 되는, 그리고 하나님의 손에 의하여 교회가 운행되어질 때 하나님의 뜻에 따르겠습니다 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게 교회가 세워진다는 의미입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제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교회는 그렇게 세워져야 된다는 겁니다. 목회자는 그렇게 세워져야 되고 성도들은 마땅히 그 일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교회의 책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예배가 끝나고 바로 회의를 합니다. 권면드리기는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그 자리에 앉아 계시길 바랍니다. 다만 투표권만 없을 뿐입니다. 교회로서 어쨌거나 오늘 여러분들이 한 예배를 드려서 한 공동체에 소속이 되었다면 그 자리에 함께 남아 교회 일을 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투표할 수는 없지만 마음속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투표를 하시는 분들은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반드시 정당한 투표를 하시기 바랍니다. 남들이 알아서 하겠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교회로서의 일, 성도로서 일을 오늘 기꺼이 감당하시고 그것이 교회를 올바로 세우는 것이라 여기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하는 것이구나 라고 여기셔서 여러분의 권리를 행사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13장에 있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교회가 어떻게 초대교회가 목회자들을 세우고 그 목회자들을 어떻게 이해하였으며 그 목회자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일을 하게 되었는지 그 과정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먼저 부르셔야 이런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그 일을, 거룩한 일을 우리 교회에게 책임으로 주셨습니다. 책임을 주신 이후에 또다시 우리 모두는 이 목회의 길을 하나님 앞에 다시 드려야 됩니다. 성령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결정하셔야 교회가 교회로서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람의 모든 생각, 우리의 모든 경험, 지식, 사회에 있는 모든 것, 세상의 방법과 가치들 모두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를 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를 세워갈 수 있도록 우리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네이퍼빌 열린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10.